삼중 계약 전세 사기, 민사소송으로 피해 회수 가능한가요? 삼중 계약으로 인해 전세금 피해가 발생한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회수가 가능하지만 사건의 복잡성과 다수 당사자 간 이해관계로 인해 절차가 쉽지 않습니다. 우선 계약관계와 입금 증빙, 계약서 존재 여부, 선후 순위 확인 등 객관적 증거를 철저히 확보해야 하며 다중 계약 구조상 우선 변제권 확보 전략과 가압류 신청 여부, 법원의 판결 가능성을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소송 과정에서 피고가 해외 도주 또는 연락 두절 상태일 경우 국제적 송금 추적, 계좌 동결 등 추가 조치가 필요할 수 있으며 이를 준비하지 않으면 회수 가능성이 크게 낮아집니다. 직접 소송도 가능하지만 서류 작성, 증거 제출, 절차 대응에서 실수가 발생하면 시간과 비용이 증가하므로 초기부터 전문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이 중요하며 소송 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강제집행, 판결 집행 등의 단계까지 종합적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결과 회수율을 높이는 핵심입니다.